이건
전구 쪽 근무한다고 하셨죠?
네, 전구랑 파이프 공부하려고.
아니 형님이 그 저거 전구 쪽에서 일하셔갖고.
그 뭐지? 수강 신청이랑 열심히 봤어요.
아, 진짜? 아니, 점점 알아서 수강 신청 기간이 되면은 다들 치다가 알고리즘 타나 봐.
아, 이게 올라가. 네.
응, 이건 작은 걸로 반 거지? 있지?
아, 이왕이면 큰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래?
네.
응. 별거 다 있네.
<laughs> 네, 아, 그러세요?
나도 지금 처음 봤어. 이 정도인 줄은.
어, 감사합니다.
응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아, 잘 가요.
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어,
생각해보니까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, 네, 바로 옆에 두셨네요.
더 필요해? <laughs> 안 갖다 뒀어. <laughs> 괜찮아, 그거 해보니까.
네, 옆에 철물점에서 방금 납땜하고 왔는데, 되더라고요.
응. 아, 이거를 여기다 껴서 하는 걸로.
네, 네네네.
<laughs>
<laughs> 길게 만들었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똑같은 걸로 하나 더 할게요.
괜찮네.
사포를 되긴 하는데 이거 커터칼로 한번 하고.
지금 필렛하기 전 형태로 봤어요.
그러면은 얘를 좀 더 키워서 걔로 다시 파면 되니까.
아,
어?
하나 두
에, 메타버스 그쪽도 지금 좀 그 좀 있으면 아마 규제 들어갈 수도 있어요.
네네. 아, 그래요? 근데 저 어차피 6개월 인턴이어가지고.
뭐 따로 직업 생각한 거 있어요?
<laughs>
그건 안 할 것 같은데.
그건 처음 들어보는.
어,
왠지 아닐 것 같은. <laughs>
<laughs> 네, 그 방법은 쓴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.
예, 그거 안 할 거면. 예.
<laughs> 이 친구.
말을 너무 좋아하시가지고.
와, 미쳐버릴 것 같아. 진짜 귀가 터질 것 같아, 진짜. 아, 제발. 30분만 조용히 해주셨으면.
아, 근데 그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. 이 부분이 좀 잘못됐는데요.
아, 그니까.
근데 이거 물 닦아내면 다시 우들투들해.
붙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지 않나?
일단은 말려두고 2차로 해도 되고 아니면 좀 얇은 게 뭐가 있으면은
카드로 그냥 돼.
카드로 될까?
된 것 같아?
여름엔 여기 진짜 더워 죽어.
그 결 반대 방향으로 된다?
왜냐면 에어컨도 못 틀거든.
수직으로?
이거 가루 때문에.
뭔 말인지 알지? 네.
근데 우리가 여름에 시도전 준비하면 7, 8월에 준비한단 말이야.
결의 수직 방향. 네.
제일 더울 때잖아.
결 따라서 하면은
땀 뻘뻘 흘리면서 하고 있어.
아, 그걸 너가 잘라야 돼?
<laughs> 부수적인 것들 써가지고 재료를 막 동파이프 막 이런 거 막 구매해서 막 을지로 발품 파고 그랬어요. <laughs> 요 부분 조금 더 해봐볼래?
이제 여기랑 그리고
응. 그쪽 한 번 더 해야겠다. <laughs> 맛있겠다.
와우.
<laughs>
같이 들었어요.
아, 진짜?
복수 전공하고 싶어서.
먹었나 봐.
자, 이렇게 18점.
진로 설정 이제 내가 됐던 게 맞나?
이거 아, 하트.
하트.
칠 줄 알아?
어? 나 할머니한테 많이 배웠어.
<laughs> 점수 낼 줄도 알아?
오,
아, 저요?
그냥 비슷한 그림 맞추기? 그 느낌으로 내가.
아,
다른 방법에.
어. 약간 성격 나오지 여기서. <laughs> 완벽주의자에겐 약간의 스탑이 필요해. <laughs> 안 그랬으면 너네들도 힘들 뻔했어. <laughs> 이제 이거 자르는 거 장인됨.
어.
<laughs> 네, 이거 어차피 내가 돌려야 돼서.
아니면 속성에서 이걸로 땡땡땡으로.
이거 바운더리 어, 이제 완전히 장인이 되셨네.
오, 스무스. 마스터했어. 자. <laughs> 조심해. 이쪽으로 올래?
어차피 회색, 근데 어차피 회색이라서.
그래도.
<laughs> 안 떨어지고. 네.
아. 근데 거기는 뭐 안 막아놔가지고. <laughs> 지면.
아, 그러니까 안 먹고 안 먹어가지고. 아, 스프레이에서.
그니까. 묻은 데 쪽으로 이렇게.
네.
아, 나 그냥 부전공으로 남길 것 같아.
그래서 큐티라고 그런 말씀 있는 시간?
응. 어. 아, 진짜?
그런 걸 7시.
신기하다.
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언제 다 먹어? <laughs> 어디 봅시다.
까끌까끌한 부분을 일단은 뿌릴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스프레이 뿌리면 될 것 같은데요.
잘 먹겠습니다. 달달한 사탕이구나. 날라가지.
사람 시체가
어째 1년 전과 같아 보이는 이 구도. 이번에는 2022년 시도전입니다. 도착. 아, 그래? 긴 애들로 하면 되는 거야? 와우.
그냥 쫙 붙이면 될 것 같은데?
그러면
나도 A1으로 뽑을 걸 그랬나? 아, 천장 위에다 두면 되는 거였는데. 어, 뭐야? 언제 찍고 있었어?
브이로거 감독이에요.
아, 진짜요?
하세요.
나오면 한 요만큼이면 끝나지 않을까?
오랜만에 미송이 브이로그 출연.
저거 좀
이랬는데 안 나오면 어떡해.
이 부분은
한 시간 동안 들고 다녀야지.
그래서 여기다가 건전지 올려두는 방식으로 가야 될 것 같고, 이거는
가면 또 막 생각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니까.
보면서.
우와. 어? 서인이 왜 여기 있어? <laughs>
야, 나 스프레이 더 할 거 더 생겼어.
아, 진짜? 나 이제 갈 거야.
내일 또 올 거잖아.
아, 그치.
내일 스프레이 칠 또 해야 돼, 너.
충분히 가능.
가실 거예요? 네, 바로
열심히 하시네요.
말 걸지 마세요.
<laughs>
맛있겠다. 야, 괜찮아 보인다.
맛있겠다. 그치?
응.
<laughs> 3만 원이 나온다고 여기서? 레전드. 맞아?
소스 먹었던 것 같은데.
진짜?
어.
완전 와르르 아니야? 여기를 이렇게 해서 소스가 여기 많다.
어.
여기 위로 올려야 돼.
아, 웃겨.
어.
강의해.
어, 이거 찍어.
그리고 테이프를 절대 떼면 안 돼.
어. 어.
그래서 짜잔 됐다.
오.
오.
와.
오.
그래서 아, 나도 뭔가 상황극 뭐 좀 <laughs> 참신한 그런 거 뭐.
오늘 새벽까지 DP 되겠지? 하잉. 우리 올 때 누구 없었어. 아니, 이거 올려두고 이거 써도 되긴 하는데.
야, 랩핀 어디 랩에 쓰는 두 개.
근데 거의 다 했던데?
아, 몰라.
야만큼 안 해고.
도와 도와 도와.
야, 우리 봐라. 지금 아직도 제품 안 나온 거 봐라.
찍히고 있는 거야?
아, 이거 5일짜리잖아.
이거 습관은 웹전.
우리 완전 빤빤해.
그냥 무광이라도 뿌릴.
그치, 우리도 달려왔잖아.
야, 여기 떨어졌어. 큰일 났어 이거.
드라이버 필요하네.
섞어. 팍 소리 날 때까지.
아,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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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네? 잡혔다.
드디어 얼굴 나왔고 지렸어.
<laughs>
여기는 전시장이에요. 이거 매드.
열심히 찍네. <laughs> 거의 이거 선별진료소 기다리는 그 줄 정도 느낌 아니야? 이거 맞는 거야, 이거? <laughs> 대통령이라 이렇게 많이 기다리는 건가?
난 모르지.
깜짝아.
그냥 베이글 맛? 아, 삐삐 삐.
안녕.
안녕하세요.
왜? 뭔데?
아니, 나한테. 응, 그럼 끝날게. 아, 끝나.
파우더랑 노른자 잘 섞어서 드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근데 나는 나 오히려 머리 바로 감고 나서보다 머리 감고 난 다음에 머릿결 더 좋아. 뭔가 마라탕 맛이 없지 않아 있어.
진짜?
아, 매워.
부대찌개인데.
이거 너무 매워. 이거 나 매운 거 잘 먹는데도 매워. 아, 매운 거 잘 먹는데도 매워.
나 그냥 이렇게 뭐 하는 줄 알았어.
카메라를 꺼내.